컴퓨터에서 각종 문서나 자료를 작성하다 보면 사진 같은 이미지 위에 작은 이미지를 부분적으로 덮어 씌워야 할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덮어 씌우는 이미지가 투명일 필요가 있을 경우가 있습니다. 이 화면과 같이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상에서 문서를 작성하여 전자 직인을 찍고 전자 사인을 해야 할 경우가 있을 때 홍길동이라는 인장을 오른쪽에 있는 직인과 부분적으로 겹치도록 해야 할 경우 보시는 바와 같이 겹쳐지는 부분의 직인 부분은 보이지 않게 됩니다. 이런 경우 픽슬러를 이용하여 위에 놓일 이미지 파일을 투명한 PNG 파일로 하면 문제가 해결되는데 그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픽슬러를 검색하면 바로 픽슬러를 찾을 수 있는데 픽슬러는 다운로드를 받을 필요 없이 온라인상에서 실행하여 작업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픽슬러를 실행하여 Create a New Image를 선택하여 Transparent 버튼을 체크 상태로 합니다. 그런 다음 이 화면과 같이 레이어에 Open Image as Layer를 선택합니다. 투명으로 만들려고 하는 이미지 파일을 선택하여 오픈합니다. 왼쪽의 기능 버튼에서 위에서 세 번째의 것은 Wand Tool이라는 것을 클릭하고 투명으로 해야 할 이미지의 배경 부분을 클릭하면 그 영역이 선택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elete 키를 누르면 Clear라는 것이 표시되면서 그 부분의 배경이 지워집니다. 남은 부분이 있으면 그 부분도 클릭하면 영역 선택이 확인할 수 있고 Delete 키를 눌러 배경을 모두 지웁니다. 이렇게 배경 지우기 작업을 마치면 왼쪽 기능의 첫 번째인 Crop Tool을 클릭하여 이미지에서 필요한 부분을 선택한 후 엔터 키를 누릅니다. 그러면 선택된 부분만 남게 됩니다. 작업을 마치고 저장을 합니다. 저장을 할 때 파일의 형식, 즉 포맷은 PNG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런 다음 다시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상에서 그 PNG 파일을 불러와 그 결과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워드상에서 원래는 이미지 크기만 조정이 되고 이동이 되지 않는데 어떻게 하면 이동이 가능해지는지를 보여줍니다. 위의 것은 투명한 PNG 이미지이고 아래의 것은 보통의 이미지로 밑에 있는 이미지 부분을 완전히 덮어 씌워지게 됩니다. 그림판을 이용하여 홍길동이라는 사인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실무에서는 사인을 많이 쓰기 때문에 자신의 사인을 그림판으로 만든 것을 이전에 설명한 것과 같은 절차로 투명한 PNG 이미지를 만들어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독도 사진에 태극기 이미지를 올렸을 때 원래의 투명한 것이 아닌 것과 투명한 PNG 이미지로 만들어 그 결과를 같은 방식으로 비교해 보겠습니다.